자, 6월 임수는 금백수청의 상을 짓기 때문에 무기토가 병이 되고 이때 그래서 갑목을 전용하는 그런 특별함이 있어. 궁통에서 신금을 우리가 학습할 때 금수상관이 청을 취하면 무토가 있는 것을 꺼린다고 했는데, 같은 맥락에서 6월 임수도 신금이 사권에서 정이 금백수청이 되니까 무토가 병이 되고 이것을 꺼려서 갑목을 전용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갑목이 하나 투하여 무토를 제하면 임수가 철저하게 징정하여 한원의 이름이 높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이제 임수가 밑바닥까지 맑고 푸르게 되면 한림원에서 이름을 드날리게 된다. 우리가 이제 4월 신금에서도 이제 금국을 짓고 임수가 투하고 또 갑목이 무토를 제하면 일청철저, 이런 일청철저라고 이런 그 구조를 설명한 적이 있었을 거야. 어쨌든 이렇게 이제 임수가 밑바닥까지 맑고 푸르게 되면 한림원에서 이름을 드날리게 된다. 이렇게 이제 원시는 얘기하고 있어. 만약 갑목이 시간에 출하면 공명이 헌달하고 그렇다 하더라도 경금이 나타나서 갑목을 파하면 성공하게 된다. 만약 갑목이 지지에 암장되고 경금이 없으면 가히 수재는 허락한다고 원시에 설명했으니까 다시 마스터리 숙달편에서 한번 일독하면서 정리해 보도록 하자. 6월 임수는 신금이 사권하여 금백수청이 되니 무기토가 있으면 병이 된다. 따라서 갑목으로 용신을 삼아야 한다. 신월 임수는 경금과 록이 상생하여 충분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무토를 취하고, 6월 임수는 폐지에 해당하여 왕하지도 약하지도 않다. 만일 임수가 신이나 해에 통근되면 금백수청을 짓지도 않아. 6월 임수에 갑목이 하나 투하여 무토를 제하면 임수가 밑바닥까지 맑으니까 가갑으로 간직이 오른다고 했고, 또 보이지 않게 혼탁하게 만드는 것을 막아야 하는데 갑목이 있으면 수가 스스로 청하게 되어서 격국이 자연적으로 기가 있다고 보는 것이지. 그 예제 이제 계해생 싱가포르 총리 그 리콴유의 팔자를 보면 계해년 신유월 임진일 임인시. 자, 6월 신금이 계수가 일단 투했고, 그 다음에 이제 신금이 이제 이렇게 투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시간에 갑목이 그 투하면은 원시에서 이제 시간에 갑목이 투하면은 공명이 현더라고 이렇다 치고, 만약에 갑목이 지지에 암장돼도 수재는 허락한다고 했는데 이 경우에는 갑목이 생시에 이렇게 득소해 가지고 분강용사가 된 거야. 그래서 이것으로 이 사람의 격국이 귀해졌다라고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또 이것이 보니까 또 임진일에 임인시가 돼가지고 앞에 그 우리가 이제 신월임수편에서 학습했던 그 잉그리드 버그만 같이 이제 그 임기용백격을 또 지었으니까 같은 공통점이 있다. 자, 그 다음에 시간에 갑목이 출간하면 문성이 돼서 한림에 들어가고 경금이 파하면 평범형이 된다고 했고, 갑목이 지지에 암장되고 경금이 없으면 가히 수재를 허락하고 의금을 잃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뭐 원시를 그냥 그대로 다시 한번 반복하는 셈이 됐네. 여기서 또 혹 천간에 임수가 있고 지지에서 신해를 보면 갑목을 용하지 않고 무토를 용한다. 그래서 임수의 청정함을 논하지 않고 이때는 임수가 흐르는 물이 되니까 장생을 얻어서 장생과 록을 얻어서 흐르는 물이 되니까 이때는 무토를 용하는 것이지. 또 비록 해에 갑목이 있지만 다시 신중경금이 갑목을 제하니까 수재가 일정하고 또 부가 풍족하고 재능이 많다. 이렇게 일단 볼 수 있겠다. 자, 그래서 6월 임수의 천간에 임수가 있고 지지의 신해를 보면 갑목을 용하지 않고 무토를 용신으로 쓴다. 해중에는 갑목이 있으나 신국에 있는 경금이 갑목을 제하니까 수재로서 풍족하고 재능이 많다. 어차피 이렇게 이제 지지에서 임수가 생록을 얻어서 힘이 있으면 흐르는 물이 되니까 이때는 무토를 써서 복수복이 가득한 그런 명식의 길을 우리가 상정할 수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무토가 없고 금수가 많으면 명주가 말거나 재주는 없어 공고한 한유가 된다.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금한순행에 가까운 게 되는 거지. 자, 갑목이 없고 경금을 용한다고 하면은 수가 발하는 근원이 되니 탁수삼범 경신이로 체전지상을 이룬다라고 얘기했어. 자, 체전지상은 우리가 그 신월 신금편에서도 예를 들어서 이제 임수를 신월 신금이 임수를 용할 때 금이 많고 수가 적을 때 우리가 이제 체전지상을 얘기했는데, 체전지상은 이제 이렇게 독수가 이제 삼범경신이라고 해서 원래 풀어서 읽어보면은 홀로인 물이 세계인 경신금을 맞이한다는 건데, 한마디로 인성이 강한 것을 얘기하는 것이지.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금왕절인 6월이어야 한다는 조건인데, 금왕절에 수가 강하기는 하지만 목화가 들어와서 용신 역할을 할 수 없을 때 금을 용신으로 쓰니까 운의 흐름도 금수로 흘러야 하는 것이 기본이 되는 거야. 그래서 목화운이 와서 왕신을 충하게 되면 오히려 이제 화를 불러온다고 보는 것인데, 그래서 체전지상이 금수쌍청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또 행운도 순세행운에다가 이제 부귀여부라 뭐 이런 이제 고가가 있듯이 강한 것은 섣부르게 건들지 않는 게 좋고 순응하고 거스르지 않은 것을 이제 강조하는 그런 이제 용어에서 비롯된 말이야. 그래서 뭐 이 말은 이제 개선편에서 이제 나오는 얘기인데, 뭐 다시 한번 또 정리해 보면은 독수가 삼봉 경신했으니까 뭐 글자 그대로 그지? 하나의 수가 즉 수가 많으면 안 된다 이런 뜻이고, 또 삼봉 경신이라고 했으니까 경이나 신금이 적어도 셋 이상 되는 거, 이제 이런 구조에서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금다수천 이런 형태인데, 이렇게 보면은 사실 뭐 일주는 굉장히 왕해지는 거야. 근데 이렇게 신앙함으로써 우리가 무토가 있으면 관으로 작용하게 되는 것은 사실이고, 또 관이 없으면은 상관으로 설기시켜야 하므로 이때 갑이 있으면 갑으로 위용할 것이 사실이지만, 갑도 없고 무도 없을 때는 그때는 뭐 금생수 해가지고 그 수의 발수지원이 되는 금을 전용해야 하는 이런 이제 그 종강격, 그러니까 이제 강한격의 형태를 이제 짓게 되니까 뭐 이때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난강망에서 수가 작고 금이 많을 때 무가 무토면, 그러니까 갑도 없고 무도 없으면 금을 전용해 가지고 이제 금발 수원하는 것이니까 이렇게 이제 독수가 삼봉경신일 때 체전지상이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 또한 뭐 하나의 격국의 일종으로 우리가 이제 따로 보면 되는데, 격국의 형태는 강한격 같은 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되고 이제 이렇게 돼 가지고 갑목을 만약에 6월 임수가 갑목을 전용하고, 이제 6월 임수는 이제 결론에서 갑목을 전용하고 또 경금을 차용하는데, 갑목을 용하면 수처목자로 금백수청을 이루며 격국의 겉모습은 인용식신격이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금백수청과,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금수가 쌍청한 그런 체전지상 같은 그런 금백수청과 또 금한순행 이런 것은 얼핏 유사해서 우리가 착각하기 쉽단 말이야. 그래서 이것은 목화통명과 목화분열과 같은 그런 차이와 같이 금왕하고 수를 용할 때, 또 목왕하고 화를 용할 때, 이럴 때 우리가 금백수청, 뭐 금수쌍청 또는 금수상함, 그 다음에 이제 목화통명 이런 걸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거야. 이때 우리가 일청도자를 말할 수 있고, 이외에 금침이나 분목과 같은 상에서, 그러니까 이제 금이 적고 수가 많아서 탁하거나 또 목이 적고 뭐 화국을 지었거나 이런 상에서 우리가 이제 금한순행이나 목화분열에 이제 고민함을 면할 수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약간의 차이가 이제 귀천을 확 나누니까 좀 조심해서 봐야 되고, 한편 또 목화상관이 수를 보거나 금수상관이 화를 볼 때는 우리가 또 목화통명, 금백수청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도 있어.